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큰 소리로 찬양하고 율동도 따라하겠습니다.
기쁜 아버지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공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 화답하여라. 다 화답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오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다 함께 낭독하시겠습니다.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아멘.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항상 믿음과 소망으로 보살펴 주시는 하나님, 저희에게 한 줄기의 빛이 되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질병, 전쟁으로부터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언제나 용기를 잊지 말라는 용기와 희망을 북돋아 주세요. 하나님, 어느덧 한 해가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한 해 동안의 나를 회개하며 다시 돌아보는 한신의 자랑스러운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앞으로 남은 한신에서의 일정을 다치지 않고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항상 저희를 구원해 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